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천할매입니다. 자, 뭐를 하려고 그러냐면요. 김장철이 다가오니까 슬슬 이제 준비해야 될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마늘이에요. 마늘을 미리미리 까놓으면 김장할 때 쉬워요. 지금 준비해서 까놔야 되겠죠. 마늘을 어, 이 이제 토종 마늘이거든요. 토종 마늘 껍질째로 있는 걸 이제 까야 되는데, 이걸 막 옛날에는 물에 담가 놓고 막 까니까 손이 막 퉁퉁 불고 껍질도 막 손에 달라붙고 까기가 아주 불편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, 아, 그 손 퉁퉁 붙지 않고 어떻게 좀 쉽게 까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, 제가 좋은 방법을 찾아냈어요. 이 마늘이 이렇게 있으면요, 이 마늘을 다 쪼갰죠. 다 낱낱이 쪼갠 마늘을 이렇게 소쿠리에 담아 놓고요. 그리고 물에 담그지는 말고 그냥 위에다 물을 이렇게 좀 끼얹어 줍니다. 그냥 물에다 소쿠리에 마늘을 담아 놓은 채로 이렇게 물을 좀 끼얹어 주세요. 많이 안 얹혀도 돼요. 그냥 마늘 젖을 정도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물에 적셨으면 요거를 이렇게 비닐봉지를 준비해서 이렇게 비닐봉지에 담아 놓으세요. 이렇게 담아서 물에 담그지는 말고요. 봉지에 물 쫙 뜬 마늘을 봉지에 이렇게 싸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묶어 놓고 하루를 두세요. 하루를 뒀다가 다음날 까면 아주 잘 까집니다. 일단 물에 적신 마늘을 비닐봉지에 싸 놓으세요. 마늘을 이제 <clears throat> 물에 적셔서 이렇게 비닐봉지에 싸갖고요. 하루가 지났거든요. 하루를 지났으면 이렇게 딱 열어갖고 이제 마늘을 까보세요. 마늘을 이제 깝니다. 까면요, 얘가요, 얼마나 까기 좋은지 몰라요. 아주 쉽게 잘 까져요. 깨끗하게 까지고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어차피 이거 마늘 머리는 따야 되거든요. 나중에 또 두 번 손대고 따는 것보다 깔 때, 껍질 깔 때 이렇게 찢어서 보세요. 깨끗하죠? 속껍질까지 하나도 안 붙고 다 까져요. 또 이렇게 마늘 머리부터 이렇게 떼줍니다. 그러면 두 번 손댈 거 없고 한 번만에 다 해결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너무 쉽게 잘 까지죠. 자, 마늘 까기요 정말 쉬워요. 그저 먹게 그저 먹게. 마른 거 깔려면은 얼마나 힘들고 살도 막 삐져내야 되고, 또 물에 푹 담가 놓고 하면 막 손 팅팅 붓고 껍질 손에 막 달라붙고, 저도 많이 해봤거든요. 그거 정말 싫어요. 이렇게 하면요, 손에 붙지도 안 하고 손이 퉁퉁 붙지도 안 하고 아주 깔끔하게 잘 까여요. 자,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. 너무너무 잘 까인답니다. 마늘 까는 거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비닐 장갑을, 일회용 장갑을 끼고 해도 잘 돼요. 너무 잘 까이죠? 톡톡 튀어나오잖아요. 마늘 알맹이가 눌리기만 해도 톡톡 튀어나와요. 마늘 잘 까지죠? 자, 이렇게 머리 딱 찢어내고 한번 이렇게 손 홀랑 뺏겨줍니다. 자, 마늘 같은 거 미리미리 까서 이렇게 준비해 놨다가 냉장고에 넣어 놨다가 김장할 때 꺼내서 쓰면 아주 좋아요. 액젓도 빼고 마늘도 까놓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준비하는 게 좋겠죠. 마늘 까기 아주 쉽죠? 이렇게 많은 양도 금방 깔 수 있어요. 아주 술술 잘 까진답니다. 마늘 이런 식으로 까면은요 아주 쉽고 깨끗하게 잘 까질 수가 있어요. 마늘 까기 이제 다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에 푹 담그지 말고 그냥 살짝 적셔서 소그레 건져서 이렇게 하시면은요 아주 깨끗하게 잘 까질 수가 있어요. 자, 마늘 까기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번 까보세요. 그러면요 많은 양도 쉽게 빨리 깔 수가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마늘 예쁘게 까서 맛있는 김장 담읍시다. 감사합니다.